Hi. 아, 일단 응원봉 먼저. 손 떨려. 없는 살림에 열심히 샀다, 진짜. 통장. 엄마야. 영준이. 오. 아, 이거 필름 있네. 필름 떼는 거 맞죠? 오, 예쁘다. 풀브 버전. 진짜 작다. 나 이런 거 작은 거 처음 봐. 앨범 자체를 처음 사봐가지고. 오픈. QR코드는 공개되면 안 되니까. 짠! 박성국. <laughs> 귀여워. 재질이 신기하다. 스크래치 이거 어떻게 뺐지? 이거 가사지. 짠! 서성국이. QR코드. QR코드 말고. 짠! 오! 태환이 나왔어! <laughs> 오, 잘 나왔다. 이건 곧 나왔다. 잘 나왔다. 오! 아, 손 떨려요. 잘 나왔다. 얼굴 공격. 아, 이게 혜성이가 나와야 되는데, 혜성이 나와야지. 원리님 드리는데. 오늘 목표는 혜성이 뽑는 거. 디지털 포카 찍어볼게요. 어? 혜성이 나왔어요. 혜성이 나왔다. 원류님 만나서 교환하자. <laughs> 아, 어제 원류님이 카드깡 했는데 혜성이 빼고 다 나와가지고 <laughs> 씁쓸해했다는. 지간통도 왔는데. 성국인가? 아니네, 다네? 오! 전체 샷. 요게 랜덤으로 온 거고, 요게 세트로 산 건데. 짠! 아, 태환이! 꽃포카. 요게 대면 팬싸 응모하면 주는 포카인데 너무 예뻐요. <laughs> 양면이라 또 이게. 완전 예뻐. 얼굴 공격. 짠. 뒤통수. 아, 이건 또 성국이네. 오, 예쁘다. 예쁘다. 저 무릎 꿇고 언박싱 하는 중. 짠. 찢어지는 거 아니야? 아우, 손 떨려. 왕. 혜성이 나왔어. 혜성이 줘야겠다. 또 태환이 나왔다. 혜성이 나왔다. 원련님, 혜성이 나왔어요. 오. 그 배접기. 배접기도 해야 되나? 여기는 CD. 이렇게. 혜성이! 원류님, 혜성이 또 나왔어. 오. 포토북. 반대잖아. 이렇게.
오. 오. 이거 접어볼까요? 어디가 앞이야, 근데? 어디가 위야, 근데? 뽀득뽀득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혜성아. 으. 으. 됐다. 이렇게? 이렇게. 맞나, 이거? 이거 맞아? 이렇게. <clears throat> 배절샷. 이거 맞나? <laughs> 스티커. 아까 그게 Victory of VANNER. 이 풀브가 Stable Love 버전. 얘 뭐더라? Voyage of Dreams네? 짠. 또 혜성이 나왔다. <laughs> 이거는 영광이. 우리의 항해는 벌써 시작됐어. 요거는 그 동서남북 하는 거. <laughs> 이것도 접을까요? 아, 진짜 작다. 짠. 빳빳. 빳빳해. 아무튼 요래 생겼다. 여기 중간엔 나침반이고. 이렇게. 폼, 퍼포머, Want You Back, Diamonds, Pianist, Savior 다 있네. 노래 가사, 아, 가사 아니고 제목. 성국이다. 짱 커. 와우. 헤이. 와. 와. <laughs> 포스터 접는 행위 규탄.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쇼케이스 응모하면 주는 거예요. 짠! 오! 고글! 고글 물총 포카. 그냥 특전인가? 고니만 없네? <laughs> 곤 하나밖에 없어. 곤 포카만 없어. 돈 열심히 벌자. <laughs> 오, 영광이 나왔다. 헉, 영광이 세트. 예쁘다. 이거 증명사진으로 하고 싶다던데. 곤만 없어. 고니가 없어. 아, 또 성국이 나왔다. <laughs> 고니 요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포카가 없어. 네, 원류님 픽이에요. <laughs> 원류님이랑 저희 언니도 혜성이 좋아하는데. 이것 때문에 이것도 샀어요. 포카 넣는 거. 여기 뒤에는 파판 넣어놓고 포카 넣는 시간. 내가 이거를 하게 될 줄은 몰랐네, 진짜. 영광스러운 첫 포카, 영광이.
이거 빳빳하니 좋다, 이거. 정리 끝. 오! 오? 아, 이거 되네? 아, 괜히 뺐잖아. 건전지 아니네? 냅다 건전지 넣으려고 했네. 제 손에는 좀 크네요. 멤버들 손엔 엄청 작던데. <laughs> 짱 커. 제 손만 한데. 방송 끝. 앨범깡 끝.